청주시 제7선거구 임병운 의원입니다. 언론에 보도되고 있는 오송 임대주택은 2017년 6월에 미분양 사태로 임대 전환하였습니다. 이후 2018년 3월에 2020년 5월 입주 임대 의무기간 4년으로 임차인 모집 공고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러나 2022년 7월 현재 임대사업자는 입주 2년 만에 일방적 임대보증금 인상, 조기 분양 전환, 고분양가 논란, 재계약 과정에서 계약 갱신 청구권 강제 행사 등 임차인에게 불리한 조건을 강요하며 임대사업자의 지위를 남용하고 있습니다. 서민들에게 내 집 마련은 일생의 소원일 것입니다. 임대주택 제도의 본질을 생각할 때 분양 전환은 임대주택 제도의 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분양 전환과 관련해서는 제대로 된 규정이 없어 조기 분양 전환과 고분양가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회와 정부는 법령의 개정을 통해 민간 임대주택의 분양 전환 시 분양가 산정 기준을 시급히 마련하고 분양 전환과 분양가 산정 관련 갈등을 분쟁조정위원회가 조정할 수 있도록 근거 규정을 보완해야 할 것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충청북도가 청주시와 협의하여 공공주거복지 실현을 위해 제기되는 문제점을 적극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당부드리며.